오늘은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관하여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. 여러분들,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관하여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일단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찬성, 반대하는 입장의 의견을 들어보면 반대하는 입장은 무해한데 왜 일본에서 방류를 하려고 하는 것이냐, 마셔도 문제가 없다면 농업용수라든지 활용할 부분이 많은데 방류를 하려고 하냐, 해양에 방류되어 희석된다 하더라도 해양 생물이 섭취하면 농도가 올라갈 수 있다는 입장이고, 이를 토대로 일본에서 주장하는 안전평가를 믿기 굉장히 어렵다, 뭐 이런 의견들을 볼 수 있습니다. 반대로 후쿠시마 오염수를 찬성하는 입장에서는 후쿠시마 오염수가 인체에 미치는 영향은 의료용 씨티에서 나온 방사성 수치보다 낮다. 그리고 중국 원자력 발전소에서 서해로 방류하는 오염수는 이때까지 아무 말도 없었으면서 왜 일본이 방류한다니 난리냐, 이런 입장입니다. 제 개인적인 입장은 인체에 정말 무해하냐가 관건일 것 같아요. 정말 유해하다면 방류하면 안 되는 거겠죠. 하지만 유해하지 않다면 방류해도 상관없다라는 게 제 입장입니다. 제가 여기서 진짜 하고 싶은 말은 이번 후쿠시마 오염수 사태가 사드, 광우병 사태랑 굉장히 유사하다는 것 같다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. 사드 같은 경우 전자파 논란으로 한창 난리였는데 결국 지금 문제 없죠. 그리고 광우병 사태, 촛불 시위까지 하고 난리였는데 지금 쉑쉑버거 파이브가이즈라든지 미국 소고기 뭐 우리가 신경 쓰나요? 문제 없습니다. 이런 이슈들을 정치로 이용해먹고 선동하는 걸 저는 지적하고 싶은 거예요. 만약 후쿠시마 오염수가 방류가 된다면 우리 어민들 그리고 어류 관련 자영업자분들 타격 엄청 심할 겁니다. 이거 책임 누가 질 수 있나요? 못 집니다. 이미 방출됐고 사람들 인식 자체가 반신반의한데 어떻게 사람들이 회 먹고 바다 놀러 가겠어요? 못해요. 이런 이슈를 정치적으로 이용하면서 편갈라치기 하기보다는 정말 신중하게 국제사회와 협력하여 전문적인 기관과 전문가의 조언 및 근거에 의존하여 검토해서 현명하고 국민을 위한 정부의 선택이 되길 바랍니다.